노량진 컵밥 거리에 왔습니다. K푸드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노량진 컵밥 거리고요. 맛있는 컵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베트남 쌀국수집이에요. 여기는 삼겹살 컵밥이 유명하네요. 여기는 토스트가 있습니다. 1호점부터 한 23호점까지 있습니다.
닭꼬치도 있고요, 라면도 있고요, 스테이크도 있고요, 떡볶이, 수제비, 삼겹살 컵밥, 와플 등등 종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서 옛날에 쌀국수도 먹었는데 오늘은 여기서 컵밥을 먹을게요. 다미네 삼겹살 김치 컵밥이에요. 삼겹살 김치컵밥이 3,000원이잖아요. 그거 1, 2, 3, 4번 하고요. 7번, 8번 이렇게 주세요. 1, 2, 3, 4, 5, 6은 3,000원이고요. 7번, 8번은 4,000원이거든요. 1번, 2번, 3번, 4번, 5번, 7번, 8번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원래는 5번을 빼고 1, 2, 3, 4, 7, 8번만 주문했었는데 사장님이 모르고 5번 하나 더 주셨거든요. 자, 여기까지 같이 먹도록 할게요. 형찬아, 형찬이 먹어야지.
네네.
뭐 먹을래?
저는 한 번에 먹겠습니다.
우리 형찬이 날치알 당첨. 7번이거든요. 삼겹살하고 모짜렐라 치즈 들어있습니다. 김도 있고요. 달걀도 있고 김치도 있고. 야, 여기 모짜렐라 치즈 보세요. 먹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면 노량진의 컵밥 거리를 홍보하는 유료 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다. 형찬 맛이 어때?
맛있어요.
야, 김치가 맛있으니까 다른 재료들도 같이 다 맛있네. 야, 치즈도 엄청 맛있다, 여기. 존나 맛있다. 조합이 진짜 최고다. 김치하고 치즈하고 고기하고, 와, 조합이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너무 맛있다.
다 먹다. 5번에는 비엔나 소세지가 들어있거든요. 비엔나 소세지랑 삼겹살하고 김치하고 달걀까지 이렇게 들어있는데 와, 3,000원밖에 안 해요. 야, 이거 무지하게 싸다. 2021년인데 너무 싸지 않아?
네.
아. 비엔나 소세지. 3,000원짜리인데 양도 무지하게 많고 이거 먹으면 하루가 든든할 것 같아요.
양이 진짜 많아요.
<laughs> 삼겹살 김치 컵밥인데 4번이에요. 4번. 떡갈비가 또 들어있대요. 아, 달걀에 김치에 떡갈비에 삼겹살에 떡갈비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주 매운맛이야? 아주 매운맛 소스가 이렇게 있어요. 야, 매운맛 소스도 좀 뿌리자, 이렇게 좀. 왜?
엄청 맵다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조금만 뿌려야지. 많이 뿌리지 말고. 아, 야, 아, 매워. 큰일 났다, 맵다. <laughs> 체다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거 다 먹었어?
네, 전 다 먹었어요.
야, 또 먹어야지. 지금 몇 프로 찬 거야?
95%.
95% 찼어?
네. 이게 생각보다 양이 진짜 많아요.
하나 먹었는데 95%가 찼단 말이야?
네.
그럼 5% 더 채워야 되잖아. 맛있다. 여기 있잖아요. 4,000원짜리인데 스팸, 날치알, 참치 마요까지 다 들어있어요. 스팸, 날치알, 참치 마요. 야, 이거 겁나게 맛있게 생겼다. 형찬아, 눈독 들이지 마.
네. 아, 네.
95%밖에 안 찼다고 눈독 들이면 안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더 고소할 것 같아요.
먹자. 성찬이가 95%밖에 안 찼다고 그래서 나머지 5%를 채우기 위해서 이 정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먹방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재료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웬만하면 다 맛있다는 거를 많이 느껴요. 아, 더 먹다. 와, 가격도 3,000원밖에 안 하고 양도 많고 엄청 맛있고 최고네요. <laughs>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